사찰법당에 들어서면 우리는 가장 먼저 부처님이 모셔진 불단을 향해 경건하게 삼배를 올립니다. 그런데 삼배를 마친 뒤 몸을 옆으로 돌려 다시 한번 절을 올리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부처님이 계시지 않은 그 자리, 조용한 절의 방향에는 누구의 존재가 있을까요? 그 시선이 머무는 곳은 법당 한쪽, 작고 단정하게 마련된 신중단입니다. 이곳에는 부처님의 가르침인 법, 그리고 그 법을 현실 속에서 지키는 호법 존자들, 즉 화엄성중이 모셔져 있습니다. 눈에 띄지 않는 자리지만 이 단은 법당의 곁이 아닌 뿌리와도 같은 공간입니다. 신중단에는 위태천, 사천왕처럼 익숙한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이름 없이 형상 없이 법을 지키는 104위의 성스러운 수호자들입니다. 이들은 단지 공간을 지키는 수호신이 아닙니다. 불법이 펼쳐질 때마다 그 곁에 존재했던 진리를 감싸는 보이지 않는 장막이며 법이 왜곡되지 않도록 균형을 잡는 보편적 질서입니다. 부처님이 깨달음을 설하실 때 그 법이 공중으로 흩어지지 않도록 지탱하는 자리가 바로 이 신중단입니다. 그분들이 없었다면 가르침은 존재해도 그 가르침을 유지하고 전하는 통로는 부서졌을 것입니다. 신중단은 불법 그 자체를 지키는 차원의 존재입니다. 법은 글로 남기고 말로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법이 현실 속에서 왜곡되지 않고 공동체 안에 살아있도록 만드는 힘은 호법신의 자리에서 비롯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르침이 생명력을 갖기 위한 필수적인 기반입니다. 우리가 신중단의 절을 올리는 이유는 단지 감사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절은 저 또한 이 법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책임의 표명이며 법과 공동체를 지탱하는 존재가 되겠다는 서원입니다. 불단이 진리를 향한 시선이라면 신중단은 그 진리가 세상에 온전히 머물 수 있도록 바치는 무게 중심입니다. 진리의 중심은 빛나야 하지만 그 빛을 오래도록 머무르게 하는 힘은 곁에서 지탱하는 그림자에 있습니다. 그 그림자는 결코 주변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지만 중심보다 더 중심적인 자리, 그것이 바로 신중단입니다. 법당의 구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지금 중심에 서 있는가, 곁을 지키고 있는가, 빛나는 자리만이 진실인가, 아니면 그것을 받는 힘 또한 진리인가? 신중단을 향한 절은 그래서 진리와 현실의 연결을 지키는 존재들에 대한 깊은 경의입니다. 동시에 우리 스스로가 그 곁을 지키는 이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내면의 서약이기도 합니다. 빛은 중심에 있지만 그 빛이 오래 머무르도록 받쳐주는 힘은 언제나 곁에 있습니다. 신중단은 그 곁의 자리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말없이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불교의 풍경을 천천히 탐구해보려 합니다.